자, 십 번 가볼게요. 십 번. 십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 <clears throat> 차수가 삼 이상인 다항식 피엑스를 <coughs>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얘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십오래요. 다항식 피엑스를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알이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우리는 삼 차로 나눈 나머지 찾을 거잖아? 그럼 이 나머지는 이 차 이하다. 그래서 이 이 차식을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놓고 에이비씨를 찾아서 볼 거야. 자, 그럼 우리가 얘로 나눈 몫을 큐엑스라고 했을 때 검산식 세우면 피엑스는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qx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쓸 수 있고, 이 검산식에서 우리는 피엑스를 얘로 나눈 나머지는 여기서 생길 수 있다. 얘는 몫의 자리고. 근데 이 차로 나눈 나머지는 일 차 이하니까 얘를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를 한 번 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로 나눈다. 그래서 a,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이에이 빼주면 b 마이너스 에이엑스에 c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 얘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b 마이너스 a는 이, c 마이너스 이에이는 일, b는 a 플러스 이, c는 이에이 플러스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? 됐니? 자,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게 얘로 나눈 나머지가 십오다 라는 사실로부터 뭐야? 나머지 정리 이용하면 피일의 값이 십오다. 그래서 이 주어진 검산식에다가 x 대신에 일 싹 넣어주면 피일은 얘는 영 돼서 사라질 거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얘가 십오가 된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여기다 아까 넣어주면 a 더하기 b가 a 플러스 이, c가 이에이 플러스 일은 십오, 사에이는 십이. 따라서 a는 삼이다. b는 a가 삼이니까 b는 오, c는 a가 삼이니까 칠. 따라서 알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 엑스 플러스 칠이고요. 여기서 알 이의 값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십이 더하기 십 더하기 칠, 이십구가 된다라는 거죠.